변화하는 산업 환경, 그리고 4차 산업혁명, 그 중심에서 새로운 기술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영천에 지능형 IoT 기반의 첨단 물류부품 연구 개발을 이끄는 연구기관이 탄생했습니다. 여기는 지능형 IoT 부품센터입니다. 세계는 지금 지능형 IoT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물류부품 시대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경상북도 영천에 지능형 IoT 부품센터가 2022년 스마트 특성화 기반 구축 사업의 일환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저전력 지능형 IoT 물류부품의 연구개발, 신뢰성 평가 및 실증 테스트, 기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국내 물류부품 제조기업들이 새로운 기술을 실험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연구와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173억 원 규모의 사업을 통해 최첨단 연구시설과 테스트베드를 구축했으며, 이를 통해 기업들이 혁신적인 기술을 개발하고 보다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물류부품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연구센터는 지속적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능형 IoT 부품센터는 첨단 기술을 활용한 연구개발과 기업 지원을 통해 물류부품 산업의 혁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IoT 기반 스마트 물류부품 시스템 연구, 자동화 기술 및 데이터 분석, 탄소 중립 제조 혁신 등 다양한 프로젝트가 진행됩니다. 특히 기업 맞춤형 시제품 제작 및 테스트 지원을 통해 기업들이 최신 기술을 실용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또한 연구센터는 지능형 물류부품, 테스트베드를 비롯한 13종의 최첨단 장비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활용해 신뢰성 테스트, IoT 신호 분석, 제조 데이터 모니터링, 디지털 제조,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 등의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연구센터는 국내 기업들과 협력하여 지능형 IoT 물류부품의 연구 개발을 강화하고 실질적인 기술 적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IoT 기반 물류부품의 신뢰성 테스트 및 품질 평가를 진행하여 제품의 성능과 안정성을 검증하고 제조 데이터 모니터링을 활용한 고장 예측 및 예방 기술을 연구하여 기업들이 보다 효율적인 생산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디지털 제조 빅데이터를 활용한 스마트 공정 자동화를 지원하며 물류부품의 생산성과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연구센터는 기업들이 보다 빠르고 안정적으로 최신 IoT 물류부품 기술을 도입할 수 있도록 실증 테스트 및 기술 컨설팅을 제공하며 연구 결과들이 국내 산업 전반에서 실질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다양한 협력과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능형 IoT 물류부품 상용화 연구센터는 첨단 기술을 활용하여 산업을 혁신하고 기업과 연구기관을 연결하는 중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연구센터는 기술 혁신과 산업 발전을 선도하며 보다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물류부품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업과 함께 연구하고 기술을 개발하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연구, 그리고 변화의 시작을 만들어 가겠습니다.